갑자기 제가 있어서 좀 낯서시죠? 예, 저도 낯섭니다. 제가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어, 주일인데 의외로 무서운 얼굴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은데, 예, 이렇게 억지로라도 미소를 지으면 몸의 긴장이 풀린다고 합니다. 저도 지금 웃고 싶어서 웃는 게 아니라 긴장을 풀라고 웃고 있는데요. 다 같이 이렇게 좀 환한 얼굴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십 계명입니다. 제가 예전에 인도네시아에 있을 때 이 음악 관련 사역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 연주자들과 자선 연주회도 여러 번 주최를 했고요. 또 청소년 오케스트라도 운영을 했는데, 제가 음악에는 문외한이지만 이렇게 문화 사역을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연주회 공연에 많이 이렇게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연주회를 갈 때마다 아쉬운 것이 정말 유명한 곡들, 뭐 바하의 무반주 첼로곡이나 뭐 엘가의 사랑의 인사, 뭐 잘 모르시더라도 아마 듣기만 하면은 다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곡들인데, 이런 유명한 곡들은 연주를 잘 안 하더라고요. 아, 좀 그런 곡들을 들어봤으면 좋겠는데 잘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연주를 안 하고 어려운 레퍼토리만 할까? 신목사님께 여쭤봤습니다. 왜 이런 유명한 곡들은 아무도 연주를 안 하나요? 그랬더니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너무 유명한 곡들은 세계적인 연주자들의 연주가 이미 너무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정말 웬만큼 잘하지 못하면 별로 티도 나지 않고 괜히 실력만 들통날 수 있다. 그래서 잘 안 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십 계명을 설교 본문으로 받은 제 마음이 딱 그렇습니다. 야, 이 말씀을 받고 무슨 설교를 해야 될지 본문이 정해져 있거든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누군가에게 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있어서 이 말씀을 주신 것이라고 믿습니다. 예, 들을 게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예, 오늘 십 계명에 대해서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우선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십 계명이 주어진 상황을, 십 계명이 주어진 때가 언제인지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이 이제 출애굽을 한 후에 드디어 시내산에 이르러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언약을 맺는 그 장면에 이 십 계명이 등장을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이제 막 사백삼십 년의 종살이를 마친 때였던 거죠. 사백삼십 년이면 이스라엘이 애굽의 문화에 완전히 빠져 있었던 그런 기간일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제가 있었던 그 인도네시아도 삼백 년 정도 이 네덜란드의 통치를 받았었습니다. 어, 이 삼백 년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우선 그 인도네시아 말에 네덜란드어의 잔재들이 많이 있는데요. 많은 단어들이 독자적인 단어가 없고 이 네덜란드어를 비슷하게 가져다 쓰는 게 많이 있습니다. 경찰 하면 영어로 폴리스, 근데 네덜란드어로는 politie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인도네시아 말로는 polisi입니다. 에스아이만 붙이면 됩니다. 또 뭐 정보, 인포메이션, 이것도 어, 네덜란드 말로는 informatie라고 하는데 어, 그러면은 인도네시아어로는 뭘까요? Informasi. 예. 그렇게 사, 삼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있다 보니까 언어도 이 네덜란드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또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보통 체력이 많이 떨어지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네덜란드 사람들이 통치하는 동안에 못된 짓을 많이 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식민지 사람들이 건강해지면은 이 혁명을, 폭동을 일으킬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학교에, 초중고 학교에 운동장을 다 없애버리고 체육 수업을 다 없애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인도네시아의 공립학교에 가보면 운동장이 없는 학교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렇게 건강에까지 많은 영향을 끼쳤고요. 또 뭐 이건 동남아 지역 대부분의 특징인데 이 인도네시아 사람들도 백인들에 대한 사대주의가 많아요. 그냥 백인들을 보면 알아서 그냥 이렇게 낮추고 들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이 이렇게 삼백 년간 네덜란드의 통치를 받은 걸로 인해서 나온 결과들인데, 사백삼십 년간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의 사고방식과 정신세계가 얼마나 애굽의 문화에 빠져 있었을까, 우리는 뭐 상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하던 시기를 대략 주전 천사백구십 년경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 이스라엘이 종살이하던 당시에 이집트는 이집트 신왕국 시대로 이집트 역사상 가장 번성했던 시기라고 합니다. 사회는 엄격한 계급사회였고 또 그러다 보니 극단적인 불평등이 존재했고요. 또 이때가 강대한 국가였기 때문에 전쟁으로 영토를 확장시키던 그런 시대여서 사회 속에 전쟁과 폭력의 문화가 팽배하던 그런 시기였다고 합니다.
마치 전성기의 그 로마 시대처럼 약육강식의 문화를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던 시세, 강한 자를 숭배하고 그 강한 자의 지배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시대, 그런 시절이었다는 거죠. 그런 문화 속에 빠져서 사백삼십 년을 살아온 이스라엘이 이제 사백삼십 년 만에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에서 해방이 되었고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는데요. 우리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내가 너를 애굽에서 해방시켰고 이제부터는 너희가 애굽의 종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나의 백성이다. 이제부터 너희는 애굽의 법과 애굽의 문화를 버리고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문화를 따라야 한다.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문화를 지키면 너희는 이제 영원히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이런 말씀, 이런 약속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이 누구냐? 하나님의 법을 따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거예요. 교회 다닌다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 하나님의 백성인 거예요. 이 앞에 대상초등학교 앞에 보면 어린이 보호구역이 있죠. 거기 삼십 킬로미터 넘게 가면 십삼만 원의 벌금을 문다고 합니다. 어, 그 얘기만 듣고 저도 그 앞에만 가면은 삼십 킬로미터는커녕 뭐 이십 킬로미터만 넘어도 벌벌 떨고 천천히 가는데요. 아직까지 다행히 벌금을 물지는 않았습니다. 너무 과하다 싶어도 우리가 한국인이라면은 기분 나쁘고 억울해도 걸리면 이 벌금을 내야겠죠. 벌금 내기 싫으면 이 나라를 떠나야죠. 과속해도 벌금 안 내는 그런 나라로 떠나야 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상초등학교 앞을 지날 때마다 과속하면 십사만 원이야, 이걸 기억하고 있으면 한국인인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내가 하는 일이 혹시 하나님의 법에 어긋나는 것은 아닐까? 이것을 항상 생각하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할 때, 뭐 물론 우리가 그걸 완벽하게 지킬 수는 없겠지만 그렇게 노력할 때 우리 안에 그 생각을 항상 품고 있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문화를 따르고 세상의 원칙을 따르며 사는 사람, 어, 뭐 이 정도는 해도 돼. 다들 이렇게 사는데 뭐 나만 이렇게 별나게 할 필요 있나? 이런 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아직 애굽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어쩌면 이런 사람들은 아직 출애굽하지 못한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제 우리가 세상의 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을 따라야 하는데, 그럼 우리가 따라야 될 하나님의 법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오늘 본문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맺는 언약의 첫 번째 부분입니다. 바로 십계명입니다. 이 십계명이 중요한 것이 모든 율법은 십계명의 확장이다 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모든 율법은 십계명의 정신을 풀어놓은 것이다 하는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십계명의 정신이 무엇인지 이해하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 알다시피 십계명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는데요. 먼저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어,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루고 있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지키라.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사람과 이웃과의 관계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이웃에 대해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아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 얘기는 타인을 향한 부당한 권력을 행사하지 말라는 그런 이야기이죠. 그런데 가만히 이 열 가지 계명을 살펴보면요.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일 계명의 확장된 설명이고요. 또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오 계명의 확장된 설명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 계명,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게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의 원칙이죠. 하나님을 너의 유일하신 하나님이 되게 하라. 그러니까 이제 이 계명, 삼 계명, 사 계명처럼 우상을 만들지 말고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고 안식일을 지켜서 나를 경배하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제 오늘 본문인 이 오 계명, 부모를 공경하라. 바로 이게 이웃과의 관계의 원칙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인간관계의 기초는 바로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처음으로 만나게 되는 인간관계의 기초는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인데요. 다시 말해서 가족의 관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웃을 가족의 관계로 바라보라. 그렇게 이웃을 가족처럼 사랑하면 살인을 하지도 않고 간음을 하지도 않고 도둑질하지도 않고 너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 증거하거나 또 부당한 권력을 행사하지도 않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은 한 율법학자가 율법 중에 어느 계명이 가장 크니까 이렇게 예수님께 물어봤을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예, 예수님도 이렇게 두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 이것이 십계명의 정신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문화, 하나님의 법의 중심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애굽과 같이 강자가 약자를 억압하고 강한 사람이 다 갖고 폭력과 힘을 숭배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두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며 이웃을 사랑으로 대하는 것, 바로 이게 애굽의 종과 하나님의 백성과의 차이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애굽의 문화를 버리고 따라야 될 하나님의 법이라는 거죠. 그런데 한 가지 더 생각을 해볼 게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무슨 의미일까요? 제가 예전에 한 대형교회에서 하는 선교 세미나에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인도에서 사역하고 나서 얼마 되지 않던 때였는데 마침 그 교회 강사분이 최근에 청년들을 데리고 인도를 다녀왔다고 해서 더 관심 있게 그 강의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인도 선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번에 우리 청년들이 인도에 가서 선교지를 정탐하고 그 땅을 지배하고 있는 악한 세력들을 향해 영적 전쟁을 선포하고 왔습니다.
이 뭔가 멋지잖아요. 집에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인도에 가서 도대체 뭘 했다는 거지? 또 하나, 제가 어려서부터 부흥회를 열심히 따라다녔는데 부흥회를 가면 그 백바지에 백구두를 신은 우리 부흥사님이 꼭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성령 충만을 받으라. 성령 충만을 받으라. 그래서 또 집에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성령 충만이 뭐지? 제가 부흥회에서 성령 충만 받으라는 이야기를 수백 번 들어봤지만 성령 충만이 뭔지 정확히 설명해 주시는 부흥 강사님을 본 적이 거의 없어요. 혹시 여러분은 계신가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이렇게 교회에서 쓰이는 말들의 정확한 의미를 우리는 별로 생각해 보지 않고 그냥 이렇게 추상적으로 이해하고 마는 경우가 참 많이 있죠. 뭐 영적이다, 은혜다, 뭐 이런 말들 보면 너무 많이 들은 얘기라서 어 그런가 보다 하는데 구체적으로 그게 뭐냐 설명해 보라 그러면 마땅히 설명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뭐 지금 그런 것들을 하나씩 다 설명해 드릴 수는 없지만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누고 있는 이 가장 큰 계명에 대해서도 정확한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고개를 끄덕이고 지나갈 때가 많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어, 맞지. 그래야지. 사랑해야지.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건데 에 대해서는 잘 생각을 안 할 때가 많아요. 이게 가장 큰 계명이라고 우리가 귀에 못이 박히게 들었는데 그래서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 까지 우리의 생각에 미치지 못하면 이대로 살 수가 없겠지요. 우리가 우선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이 두 개의 계명인가, 두 가지 명령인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증거가 바로 이웃을 사랑하는 행위라고 하는 겁니다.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것은 거짓말이고 공허한 이야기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은 두 가지 계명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증명하라는 하나의 계명인 거죠. 그래서 야고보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시, 사랑하는 것이라는 이야기죠. 예수님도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야 하는 것, 이게 오늘의 결론인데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려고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열심히 왔습니다. 그렇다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도대체 이 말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는 것이냐? 이거를 우리가 정확히 알고 있어야겠죠. 좀 전에 말씀드린 그 가장 큰 계명에 대해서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여쭤본 이 본문에서 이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다 나오는데요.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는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거다 이렇게 대답하시면서 끝이 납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는 이 율법학자가 한 가지를 더 물어보는 이야기가 나와요. 뭐라고 물어보냐면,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이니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도대체 내 이웃은 누구입니까? 누구를 사랑해야 됩니까? 여러분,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아시죠? 우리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의 그 내용은 다 아는데 이게 어느 맥락에서 나오는 비유인지 모르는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유를 그냥 별도의 비유로 뚝 떼어놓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는 바로 이 율법학자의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나오는 비유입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예요. 우리 좀 길기는 하지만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아멘. 잘 아시는 이야기죠. 그런데 여기서 놓쳐서 안 되는 것은 이 비유의 핵심은 율법학자는 내 이웃이 누구니까 이렇게 물었는데 예수님은 삼십육 절에 뭐라고 다시 물으시냐면 네 생각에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새 번역으로 읽으면 더 정확하게 의미를 알 수 있는데요. 너는 이 세 사람 가운데 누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하느냐. 여기서 율법학자의 질문과 예수님의 질문의 차이가 있습니다. 율법학자는 누가 이웃이입니까? 누가 이웃이냐고 물었는데 예수님은 누가 그의 이웃이 되어 주었냐? 라고 되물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웃은요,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될 이웃은 정해져 있는 누군가가 아니에요. 누구든지 내가 그의 이웃이 되어줄 때 그가 나의 이웃이 되는 것이다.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만나는 누구든 내가 이웃이 되어줄 때, 내가 그를 이웃으로 받아들일 때 그가 바로 내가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될 그 이웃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사장과 레위인은 강도당한 사람을 보고도 그를 이웃이라고 여기지 않았어요. 그들에게 이웃은 잘 차려입는 부자들, 자신과 비슷한 지위에 있는 사람들만 이웃이라고 생각했으니까 그냥 지나갔겠죠. 하지만 사마리아인은 그 강도당한 사람을 이웃으로 받아들였고 그를 가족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마치 가족에게 하듯 그의 상처를 싸매주고 자신의 돈을 들여서 그를 치료해줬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할 가장 큰 계명, 우리가 따라야 될 가장 큰 개념, 계명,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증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렇게 낯선 이를 이웃으로 받아들이고 그를 가족으로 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타인이라고 여겨지는 사람들을 타인으로 남아있지 않게 하는 것, 타인이 타인 되지 않고 이웃이 되고 가족이 되게 하는 것, 그렇게 타인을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 이룬 공동체의 지체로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따라야 할 가장 큰 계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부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명령을 하셨죠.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비행기 타고 저 멀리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모든 민족, 그러니까 사람을 구별하고 차별하지 말고 내 주변에 있는 타인을 제자로 가족으로 삼아서 그와 함께 먹고 마시고 그를 가르치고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가족으로 만들어가라. 이것이 예수님도 우리에게 내려주신 지상 명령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지켜야 할 율법은 뭐 대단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 주변에 있는, 내 옆에 있는 타인이 타인 되지 않게 하는 것, 타인을 타인으로 보지 않고 이웃으로, 가족으로 바라보고 그렇게 대하는 것, 내가 내 가족을 바라보듯 내 가족을 돌보듯 그렇게 타인을 돌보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율법이고, 그러한 우리의 행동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타인을 이웃으로 받아들일 때 이 땅에 하나님의 법이 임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날마다 더해지는 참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 그렇게 여러분의 삶 속에 믿음의 가족을 넓혀가는, 믿음의 이웃을 넓혀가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다 같이 일어나셔서 이 시간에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